직장인이라고 가정을 하면 저는 사실은 개인으로 하시는 걸 네, 추천해 드립니다.
음, 개인. 자, 네.
위셋재테크사관학교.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비과세는 적용을 당장 받을 수는 없는 거고요. 나는 이주택자인 상태에서 양도를 해야만 합니다.
음,
그럴 때에는 어느 집을 먼저 파느냐에 따라서 또 세금이 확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어, 양도 차익이라고 하죠, 우리가. 취득 당시하고 양도가액을 비교해서 이 양도가액이 적은 집부터 먼저 매도를 해야 합니다.
음, 음, 음. 아하. 일단 뭐 싼 집부터 매도를 하는 게 유리하다는 거죠.
덜 오른 집.
덜 오른 집. 아하, 그렇죠.
네네. 네네.
양도가액이니까. 네, 맞습니다.
네네. 이 차익에 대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는 거기 때문에 좀 덜 오른 집부터 매매를 하시고요.
네네네. 네네. 음, 음,
그 다음에 일 세대로서 내가 집이 하나만 남게 돼서 일 세대 일 주택의 요건이 되었을 때 그때 비과세를 적용받고 남은 하나의 집을 처분하시면 매도 순서에 따라서 세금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 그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우리 그러면 그 무주택자하고 일주택자가 있고 이주택자, 그다음에 이제 삼주택자부터는 이제 우리가 다주택자라고 하는데 이 주택 수의 주택 수별로 세금 과세 구간이 다 다르잖아요.
네. 네.
네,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세요.
네네. 어, 네. 일단은 취득할 때부터의 세금이 달라집니다.
네.
주택 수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다른 거고요. 기본적으로 이 주택수를 판단할 때에는 세대 구성원을 다 통합해서 판단을 합니다.
음,
그래서 내 명의로 집이 두 개가 있다라고 하면 내 주택만 가지고 주택수를 판단하는 게 아니고요. 등본상에 세대 구성원으로 있는 세대주와 세대원들이 가지고 있는 주택수를 모두 합산해서 판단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음, 음, 음.
네, 그 점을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네.
나와 배우자는 주소지가 다르게 있다 하더라도 무조건 주택수가 합산이 됩니다.
음,
부부이기 때문에 주소를 분리하는 거는 배우자 간에는 의미가 없다라는 점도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주택수에 따라서 어떻게 세금이 다른지 취득하는 시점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만약에 무주택자가 이제 주택을 취득을 한다라고 하면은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의 구간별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음,
이게 주택 취득세 중에서는 가장 낮은, 가장 기본의 세율 구간인데요. 육억 이하의 집 가액에 대해서는 일 퍼센트, 그리고 육억부터 구억까지의 요 삼억의 구간에 대해서는 일에서 삼 퍼센트, 그리고 구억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이 구간별로 나누어져서 적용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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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는 이제 일 주택자이거나 아니면 이 주택까지도 동일합니다.
음,
대신 아까 말씀하셨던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곳에서 네, 일 주택자와 이 주택자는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음,
만약에 내가 조정 대상 지역 외에 일반적인 지역에서 삼 주택자다라고 하면 이때부터 중과가 시작이 되는데요.
음,
그러면 취득세율이 팔 퍼센트 단일세율로 적용이 됩니다.
음. 와우.
매우 높죠.
매우 높죠.
네. 일 주택이거나 이 주택일 때에는 일, 이, 삼 퍼센트의 세율 구간이었는데 그 외 조정대상 지역 외에서는 삼 주택자부터 팔 퍼센트의 구간이 적용이 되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내가 만약에 일 주택일 때에는 동일해요. 근데 조정대상 지역 강남 사 구에서 이 주택일 때에는 팔 퍼센트, 삼 주택일 때에는 십이 퍼센트의 높은 취등록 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음. 와우.
네, 이걸 우리는 중과라고 부르고 있어요. 네.
양도세도 그러면 달라지겠죠?
네, 양도소득세도 다르기는 한데요. 어, 지금은 그래도 조금 그 중과가 유예되고 있는 시기이긴 합니다.
음,
그래서 다주택자분들에게 조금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조정대상 지역 외의 지역에서는 지금은 중과는 다 빠져 있어요.
음,
만약에 내가 조정대상 외의 지역에서 어, 일 주택, 이 주택, 삼 주택이다라고 하면은 일 주택일 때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음,
그렇지 않으면 기본세율이 적용이 됩니다.
음.
그래서 최저 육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구간별로 적용이 됩니다.
아, 그래도 높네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어쨌든 다주택자가 되면 세부담이 높은 건 사실이긴 합니다.
음. 제가 이제 경매를 하다 보니까 우리 수강생들이 되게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네,
명의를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질문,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개인으로 했을 때와 매매 사업자를 냈을 때, 그다음에 법인 사업자를 냈을 때의 차이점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고 어, 어떤 포지션에서 어, 이 경매에 좀 참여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하는 질문을 하거든요.
네. 음,
혹시 이 부분, 그러니까 개인과 매매사업자, 법인에 대해서 좀 차이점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네. 아, 네네. 일단은 세 가지 말씀하셨던 형태로 많이들 참여를 하시는데, 네.
네네.
어, 취득하는 취득세율부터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주택이나 이런 것들을 취득을 할 때, 어, 개인이나 아니면 개인 사업자, 개인 매매 사업자로 한다라고 하면 취등록세는 다르지 않아요.
음, 음,
개인이 소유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주택수와 모두 다 합산해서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매매 사업자로서 취득하는 주택이라 그래서 별도로 주택수를 카운트하지는 않기 때문에 개인하고 개인 사업자가 다르지는 않습니다.
음, 음,
그리고 법인으로 취득을 하게 되면 어, 조금 더 많이 불리한데요.
네.
네, 법인의 경우에는 현재 법인이 주택을 소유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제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법인으로 주택을 취득하거나 이러는 경우에 있어서는 십이 퍼센트, 네, 십이 퍼센트의 취등록세 중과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취득세 부분에서는 법인이 조금 불리하죠. 그리고 보유하는 기간 중에서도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보유세라고 해서 우리가 재산세나 종합부동산세를 내는데 이거는 사업자가 보유를 하더라도 개인이나 개인 사업자는 동일하게 네, 기준시가에 의해서 일정 세율로 부과가 되는 거여서 이 부분에서는 차이가 없고요.
음. 음.
또 가장 큰 부분은 양도했을 때일 것 같아요.
음.
양도소득세의 부분에서, 어, 우리가 필요경비라고 말하는 것들이 있어요. 양도소득세를 절세하기 위해 반영하는 것들이 있는데 개인으로 할 때에는, 어, 반영이 되지 않는 그런 이자 비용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보유하거나 취득하면서 들었던 비용들에 대해서 매매사업자에게 조금 더 유리하게 적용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네. 음. 뭐 대표적인 게 뭐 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자 비용 같은 것들, 네네, 이자 비용이 원래 일반 양도소득세에서는 해당이 되지 않는데요.
이자 비용. 음.
내가 매매 사업자로, 사업소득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이런 비용들을 인정해주기 때문에 조금 절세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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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매매 사업자를 내고 예, 은행권이나 이런 데서 대출을 받았을 때 내는 그 이자에 대한 부담을 좀 덜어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어마어마한 혜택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기는 한데요. 또 양도했을 때 또 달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흠.
네.
네.
만약에 이제 개인이라고 하면 양도는 오랜 기간 동안 보유해서 발생된 소득이기 때문에 다른 소득하고 합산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음.
네, 내가 뭐 근로소득이 있던 사업소득이 있던지 간에 그 소득과 별개로 양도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그런데 내가 매매 사업자로 내면 사업소득입니다.
아하.
그래서 양도로 발생한 소득도 사업소득이 되기 때문에 다른 소득과 합산하여서 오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내가 만약에 고액 연봉을 받고 있는 근로자다라고 하면은 이 소득이 합산이 되면 오히려 더 불리할 수도 있겠죠.
음. 음.
네.
아, 그런 문제가 있네요.
네네.
자, 그러면 여기서 좀 정말 궁금하게. 자, 알겠어요. 개인도 알겠고, 매매 사업자도 알겠고, 법인도 알겠어. 그래서 나는 그러면 어떻게 투자해야 돼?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이렇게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 나 잘 모르겠어.
네.
도대체 뭐가 뭔지 모르겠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무주택자예요. 경매를 참여, 주택을 참여하고 싶은데 개인과 매매사업자, 법인 뭐가 유, 가장 유리할까요? 일 등만 뽑는다면?
일 등만 뽑는다면 어, 소득이 있으신가요?
무주택자에서.
없으신가요?
어, 소득 직장인이 가장 많으니까, 예, 직장인이라고 좀 가정을 할까요?
네, 그렇죠. 네, 네. 직장인이라고 가정을 하면 저는 사실은 개인으로 하시는 걸 네, 추천해 드립니다.
음, 개인. 자, 네, 무주택자들 분들은 개인, 매매사업자, 법인 중에 개인이 개인 명의로 하는 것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 주택자의 경우 개인, 매매사업자, 법인 똑같습니다.
네.
직장인이라고 가정했을 때 명의를 이용하시겠습니까?
아, 네. 일 주택자라고 하면 음, 두 번째 주택이 되는 거잖아요.
그,
아, 그러면 저는 그때부터는 매매사업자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 매매사업자.
네.
자, 네, 네,
내 소득이 연말정산을 했을 때 십오 퍼센트 구간을 넘지 않는 경우일 것 같아요.
음, 음, 음흠, 네네,
연봉 한 사천, 오천 정도까지 네, 는 매매사업자로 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내가 이미 높은 구간에 세율의 구간이 있기 때문에 이 사업소득이 더 늘어나게 되면 이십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담을 해야 될 수도 있어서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또 다른 매매사업자가 아닌 개인이나 아니면 법인을 통해서, 예, 또 이렇게 매매를 해야 되겠네요. 경매를.
네.
이걸 보면 경매하다 보면 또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하다 보면, 어, 항상 매번 느끼는 게, 어, 이 세금이 아닌가 싶어요. 어, 그렇지만 제가 이제 수강생들한테도 항상 얘기하지만 세금은 내가 구입하거나 경매에 참여해서 낙찰 받고 양도할 때, 물론 취득할 때도 내지만 어, 취득한 이후에 나, 나오는 내 소득에 대한, 추가 소득에 대한 세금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또 이렇게 옆에 계신 나쌤처럼, 어, 세무사분들의 도움을 받으면 충분히, 예, 어느 정도 선까지는 절세 받을 수 있는 팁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세-, 세무사분들에게, 어, 좀 상담을 받는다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지금 걱정의 한 구십 퍼센트는 덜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상담받고 싶으면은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되나?
저희, 어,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여기 명함 한, 명, 명함 한 장 띄워주세요.
네, 여기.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또 개인별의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절세안들이 있고 나에게는 해당되는 게 또 누군가에게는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플랜을 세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상담 전화 하려면 몇 시에 해야, 해야 되나요?
아홉 시 반부터 여섯 시까지 근무를 하고 있고요.
네. 자, 이후에 연락하고 싶은 분들은 자, 위셋으로 연락하시면 제가, 아, 나쌤께 또 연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어, 많은, 어, 질문에 대해서 정말 친절하게 답 잘 해주셨는데요. 어, 추가적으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부분들은, 예, 댓글이나 이런 메시지를 보고 나서 추가적으로 나쌤을 모셔놓고 다시 한번 또 여러분들에게 추가로 설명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